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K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대전 하나시티즌 치어리더 원퀸즈 추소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수원FC 치어리더 빅토리아 캐슬 2년차 이하은 치어리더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이상형 월드컵. 우리 두 치어리더님과 함께한 이상형 월드컵 가봅니다.
기성용.
오.
기성용 대 김영권.
아, 어려운가?
자, 기성용 대 김영권. 두 분이 나뉘면 저도 찍겠습니다.
네.
네.
저는 기성용 선수님.
저도 기성용 선수님.
와우.
아, 잘 맞아요.
자, 영권이 형 바이. 네, 기성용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다음 이승우 대 황재원.
저 이승우요. 응? 저는 이승우 선수 진짜 좋아했거든요.
오.
옛날에.
그래서 저는 이제 수원FC이기 때문에 이승우 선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심히 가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자, 이승우 당첨. 다음, 뭐야? 아, 저군요.
누구세요?
아, 제가 나왔습니다.
어?
굉장히 다르게 나오시는데요?
저도 깜짝 놀랐네.
오.
이게 더 낫지 않나요?
저게 더 나은데요?
아, 그래요?
<laughs> 에?
아, 사진을 형님이 굉장히 잘 찍어주셔가지고.
너무 잘 나왔는데요? 저 사진?
그래서 저는 짱캐님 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네.
저도 캐스터님이 더 괜찮지 않나.
언니 왜 망설이실까요?
아, 네.
저는 캐스터님.
같이 비즈니스 하는 사이니까. 네, 감사합니다.
의리가 있죠.
Yes.
<laughs>
자, 두현석 대 천성훈.
오, 사진으로 봤을 때 천성훈 선수.
저도요.
아,
<laughs>
오.
피지컬.
오.
저도요. 아, 인천인가요?
인천이죠.
오, 저 내일 인천 경기. 오.
<laughs> 그러면 천성훈님, 천성훈 선수입니다.
오. 잘생기셨네.
다음은 이중민 대 고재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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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모니터 빨려 들어가겠는데?
예. 점점 앞으로 나오죠 지금?
오, 와, 근데 이중민 선수 너무 미남이신데요?
그니까.
그러니까요.
누가 봐도 미남인데.
오, 너무 미남이신데?
일단 내 픽은 고재현 선수님.
오.
너는 어때?
아, 저는 이중민 선수 너무 잘생기셨어요.
오.
근데 약간 또렷하게 생기셨고
가지고.
예, 예.
약간 순둥.
그죠?
저는 그러면 저도 이중민 선수 가겠습니다.
아, 에?
오.
왜냐하면 전 개인적으로 저는 이목구비 또렷한 남자를 좋아해요.
아, 정말요?
근데 남자분들은 오히려 그렇게
예. 맞아요. 예. 빡! 이런 스타일 좋아해요. 저는 이중민 선수.
그래야 잘생겼다고 얘기하더라고.
예, 맞아요. 남자들이 잘생긴 잘생김과 그게 좀
응.
그게 맞아요.
다르니까.
다르더라고요.
자, 이중민 선수 제 픽으로 올렸습니다.
아, 예. 어?
자, 고승범 대 이동국. 이동국 선수 사진을
오.
근데 이동국 선수님이 옛날에 진짜 잘생기셨었잖아요.
예. 그쵸, 그쵸.
지금도 물론 잘생기셨지만 저는 이동국 선수님.
예.
<laughs>
아, 과거 픽?
과거 사진이니까.
예, 과거 픽.
저도 이동국 선수님 되게 좋아했어요.
과거 픽.
아, 친밀도 200인가요?
아, 네. 내적 친밀감이 좀 있거든요, 이동국 선수님하고.
<laughs> 아, 오케이.
그래서
잘생기셨어.
예.
이동국 선수님입니다.
자, 전 이동국 전 선수. 그 정태욱 대 이창근.
아!
아, 창근이 형? 비창근?
창근이 형!
비창근?
<laughs> 아, 드디어 나왔다.
네.
네, 당연히 이창근이죠. 저는 이창근 선수가.
아니, 이거 그냥 사심 아닌가요?
아니, 아니. 아, 진짜 잘생겼어.
이거 그쵸? 이거 대전 사심 아닌가요?
진짜 잘생겼어.
아니, 아까 제가 이승 선수 할 때는
네.
근데 물론 이분도 너무 잘생기셨지만.
네. 피지컬로 하면 제가 볼 때는 32강에서 정태욱 선수 이긴 선수 없을걸요?
전 정태욱 선수 하겠습니다.
아, 저는 이창근 선수요.
그렇다면 저는
저 덥창근이 또 좀 되게.
지금 덥창근이잖아요.
아니요, 지금 반깐.
아,
반간.
반깐.
전 방칸 아니라 앞머리 땀에 젖은.
얼마나 섹시하게요? 네.
아,
<laughs>
언니가 이창근 선수를 너무 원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제가 이창근 선수를 선택해서 다음 대진에서 제대로 겨뤄보도록
네. 네. 일단 올리겠다.
비창근.
하겠습니다.
전 정태욱 선수 뽑으려고 그랬는데, 네. 이창근 선수가 픽이 됐습니다.
아. <laughs> 우와, 감사합니다.
오케이.
<laughs>
네.
축하드려요.
자, 황문기 대 전진우.
청량하시네요. 합격! <laughs>
바로 올라가.
거의 링티 같은 청량함.
아, 네, 그렇죠.
그렇죠.
링티픽. 예.
링티.
바로 갑니까?
레몬맛.
네.
레몬맛.
더 이상 설명 필요 없다?
네.
네.
오케이.
말모, 말모.
자, 다음 강현무 대 구택.
구택이다.
구택이 나와요.
대전 선수 맞죠?
구택이 또 잘하거든요.
아, 그런가요?
<laughs> 피지컬도 굉장히 좋아요.
알죠, 알죠.
저는 구택 선수.
왜요?
너무 잘생겼어. 근데 배우상.
잘생기셨는데요?
배우상이에요.
이 조사진으로 보이나요?
잘생기셨는데요?
아, 그래요?
완전히 배우상이에요.
아, 이,
아, 저 구택 선수
아, 오케이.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예, 뭐, 알겠습니다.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너무 잘생기셨네요.
오케이. 오케이. 자, 구자철 대 김동진.
어허이. 어허이.
오.
아.
어렵다. 어려워.
저는 구자철 선수 하겠습니다.
오.
저는 김동진 선수님.
오. 저는 진짜 구자철 선수 좋아하는데, 김동진 선수 가겠습니다. 아.
김동진 화이팅!
김동진 가겠습니다.
엥? 오, 어?
자, 조재훈 대 안정환.
아니, 잠깐만요. 근데
이건,
와, 근데
사진을.
예.
안정환 선수 리즈 시절은 아무도 못 이기지 않나요?
그쵸. 조재훈 선수가 약간 이거는 대진을 잘못 받은 게 아닌가.
그니까. 근데 굉장히 귀엽게 생기셨다.
맞아요.
옆모습.
강아지 같다. <laughs>
강아지상 좋아하는데?
바꾸면 되죠. 본인들의 픽이니까. 조재훈 선수.
설명을 본다면 조재훈 선수.
아, 근데 안정환 선수님 진짜 잘생겼어.
안정환이 32강에서 떨어진다. 우리 감독님이 32강에서 떨어진다.
아, 저는 안정환 선수님.
갑자기 바꾸나요?
저는 안정환 선수님.
저는 이 사진의 임팩트가 너무 컸습니다. 조재훈 선수.
아, 사진만 보고.
근데 저는 리즈 시절이 떠오르기 때문에 저는 안정환 선수님.
네. 저는 안정환 감독님 가겠습니다. 네.
그럼 조재훈 선수는 제 마음에 이렇게.
자, 다 한찬희 대 이재익.
유익하다, 이 시간. 이재익 선수님이요.
저도 이재익 선수님.
오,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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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잘생겼어요, 실제로 보면.
피지컬이 너무 좋으시잖아요.
실제로 보면 굉장히 잘생겼습니다.
자, 인류 친구 신상은.
오! 진짜 장난 아니야, 진짜.
아, 이거는 친밀도 제외.
아니, 근데
아, 유명해, 유명해.
아,
대전에서 잘생긴 걸로 유명해.
대전에 왜 이렇게 잘생긴 선수가 많아요?
인류 친구도 유명해요.
아, 알죠, 알죠.
대전 좋은 구단이네요.
<laughs>
얼마나 좋게요.
언니, 언니, 언니,
내가 빠질 수밖에 없다고.
자, 뭐 바로 갑니까?
좋네요. 업무 환경이 좋은데? 신상훈 선수님.
신상훈 선수님이죠.
저 한마디로 끝내겠습니다. 자, 박민서 선수 대 이정효 선수, 이정효 감독님.
뭐라? <laughs> 사진을 이렇게.
표버지.
<laughs>
박민서 선수요, 저는.
저도요. 저도 박민서 선수님.
연상보단 연한가요?
아, 귀여운 맛이 또 있죠.
아, 자, 이주용 대 설영우.
와! 빅매치! 빅매치야, 이거.
아, 거의 4강급인가요?
그럼요.
네.
제가 또 29일날 이주용 선수님 봤거든요.
결승이죠, 저는.
네.
또
약간 실물로 K리그에서 진짜 유명한 선수죠, 이주용 선수.
못 따라가요. 설영우 선수님 봤는데 장난 아니야. 진짜 장난 아니야.
아, 지금 꼬드기는 건가요?
<laughs> 아, 진짜 장난 아니야.
아니, 하지만 저는 설영우 선수님을.
이주용 선수님.
원픽이잖아요.
아,
아, 그건 진짜 캐스터님의 그 주관적으로.
제 주관이면 저는 이미 나올 때부터 정해져 있어요.
네.
딱 봤을 때.
아, 그럼 이주용 선수님.
예, 어떻게 알았어요? 자, 이주용 갑니다. 이준재 대 박승호. 박승호.
박승호 선수 하겠습니다.
이거 왜요? 귀여워요?
네, 귀여운데요?
왜?
저도 박승호 선수님.
귀엽네요.
사진은 이준재 선수 되게 귀엽게 나오지 않나요?
고?
덤머를 좋아하나요?
아, 덤머를 더 좋아하긴 하죠.
오, 그쵸.
네. 오케이. 가보겠습니다. 박승호. 자, 이제
와!
진행. 아, 이것도 랜덤이군요. 바로 대진표도. 야, 이거 미남 대 미남이다. 이중민 대 이주용. 둘 다 또 짧은 머리가 어울리는.
결승전 아니야?
이중민 선수의 매력은 역시 미남과?
네.
이주용 선수는?
너무 잘생기셨.
저는 이주용 선수님이요.
하은 씨는?
이주용? 오케이.
저는 이중민 선수님.
왜요?
아,
그냥 배우 하셔도 될 것 같은 얼굴이요, 진짜.
약간 그 누구지? 누구 닮으셨는데?
아, 김강우? 아.
너무 잘생기셨는데요?
응? 입덕? 입덕한 건가?
김천상무전 언제죠?
<laughs>
너무 잘생기셨는데?
오.
누구로 가요?
전 이주용 선수님.
저는 이중민 선수님.
전 이중민.
아!
아, 전 이중민.
아!
네. 자, 일단 이중민 가겠습니다.
아! 아! 떨어졌어.
자, 박민서 대 기성용.
기성용 선수님.
기성용 선수님.
아.
응? 아!
어, 대전 매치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대전 매치.
잠깐만요.
신상은 대 이창근.
이건 언니의 선택이다, 이건.
네, 이건 혼자 고르시죠?
아, 너무 어려운데? 그러니까
언니 남자친구를 고르는 게 아니야, 이거.
그러니까.
남편감 찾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신랑감 찾기 느낌이 아닙니다, 지금.
<laughs> 아, 너무 어렵다.
이 대전표 AI가 잘 돌렸네.
아, 진짜 이거는.
누구 고르실 거예요?
저는 신상은 선수님.
저는요.
네.
저의 선택은요.
당신의 선택은 하나, 둘, 셋.
저 이창호 선수님.
와, 진짜.
저는 신상훈 선수 가겠습니다. 오, 안정환 대 이재희. 아, 사실 문제야.
사진이 너무 너무하신데요?
네.
그런데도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정환 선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오케이.
음.
이건 뭐 빠르게 끝날 수 있는 결론이죠. 오, 천성훈 대
어마,
어머!
우태.
Oh my.
이하은의 보석함. 천성훈 선수님.
오, 대전 선수 또 나왔네.
영화 쪽이냐 드라마 쪽이냐 약간 이런 건가?
오, 맞네.
오,
남주 느낌.
약간 성훈 없고 튀어 이런 느낌인가요? 아,
<laughs>
성업디.
아, 아.
성업티. 저는 성우님으로 가겠습니다.
성훈님, 좋아요.
오호.
박승호 대 이승우.
오호.
이승우 선수님.
저는 이승우 선수님. 저 좋아합니다, 이승우 선수님.
네, 알겠습니다.
그쵸. 이승우 선수님.
와.
아.
결승전이다, 이거 진짜 결승전이다.
이거는, 예, 저 사실 긴장하고 있었거든요. 누가 나올까. <laughs> 긴장하고 있었는데, 가장 센 상대랑 붙으면 거의 뭐, 왕이랑 붙으면 어떡합니까?
아.
예.
음.
아, 이거,
아, 이거 잘못했네, 얘네가.
AI가 잘못했네요. 예.
잘못했다.
음.
그래도 제가 한 15살 정도는 어립니다.
근데 지금 그걸로 하는 건 아니잖아요, 지금은.
그쵸?
<laughs>
끝나고 따라 나오든가.
아, 진짜 어렵네.
뭘 어려워요.
아, 좀 어려워요, 근데.
쉽게 하시죠. 아, 뭐가 쉽게 해요.
근데 저는 캐스터님.
아, 진짜요?
네.
왜요?
실제로 뵀는데, 이 사진보다 훨씬 잘 나오셔가지고.
그렇다면 나는 이동국 선수님. <laughs>
그럼 이러면 캐스터님이
그럼 제가 저를 골라요?
네.
제가 저를 고르라고요?
그러세요. 그러세요.
그러셔도 되죠.
아, 아이, 저는 그런 거 진짜 싫어해요.
이런 걸 보고 싶은 거지.
아, 진짜.
이러면서. <laughs>
자, 김동진 대 전진우.
아, 전 전진우 선수.
저는 김동진 선수님이요.
저는 일단 얼굴이 하얀 남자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하얀 이 느낌이 너무 좋네요.
그러면, 네.
저는 김동진 선수님.
김동진? 전 최근에 김동진 선수를 또 자주 봤거든요.
네.
그래서 되게 그 남자가 될 상 느낌인데 전 전진우 선수가 그래도
음.
에?
예.
<laughs> 이상하다.
얼굴만 따지면 그래 전진우 선수가 예, 좀 낫지 않나.
아,
전진우 선수 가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8강입니다.
와.
진짜 어려워진다. 기성용 대 신상은.
와, 저는 기성용 선수.
나는 신상한 선수.
아, 여러분 둘이서 좀 해결을 보세요.
오메.
그래도 오래된
오, 어려워.
예.
사랑이 있잖아요.
아,
어렸을 때.
아니야. 결혼하셨어.
기성용 선수?
<laughs> 그만, 그만, 그만 좋아해.
아니, 팬으로 이상형이잖아요. 내 남편감이 아니고 이상형이잖아요.
아, 나는 사실 남편 같은 거야.
<laughs> 저는 기성용 선수 가겠습니다.
아,
예. 기성용 선수가 키가 훨씬 더 크니까.
맞아요. 피지컬이 좋으시죠.
예. 기성용 선수 가겠습니다.
키가 커서. <laughs> 오.
천성훈 대 안정환.
아,
아, 전 천성훈 선수.
아, 진짜요?
저는 안정환 선수님.
아, 여러분, 제발.
<laughs>
제발.
아,
댓글 천성훈 선수 실물이 더 낫다고.
그래도 레전드는 레전드니까.
오늘 이 이상형 월드컵만 따지면 거의 이거 결승전이에요, 진짜. 저는 그러면, 예, 뭐 안정환 감독님 누구나 다 잘생긴 거 알고 있으니까, 예, 천성훈 선수 가겠습니다.
아,
오케이.
아.
아쉽네요.
자, 이승우 대 윤장현.
와! 빅매치.
아, 이거 진짜 빅매치다.
저는 이승우 선수님이요. <laughs> 네?
원래 짱깨님 하려고 했는데 이렇게 하고 계신 거 보고 그냥 이승우 선수님.
알겠습니다.
<laughs>
아, 이제 떨어질 때 되셨어.
알겠습니다. 예, 그쵸. 여기까지 해야죠. 예, 많이 올라왔습니다.
<laughs> 많이 올라왔어.
아, 8강까지 올라왔네. 예.
설영우 선수도 32강에서 떨어졌는데 크리스토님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러니까.
아, 좋죠, 좋죠.
지금 8강까지 오셨잖아요.
제가 전진우 대 이중민.
아, 아허.
저는 전진우 선수님.
나도. 전진우 선수님.
오, 역시 그 여성분들의 느낌이 확실히 다르다니까요.
네. 수요.
전진우 선수? 아, 오케이.
네, 전진우 선수.
자, 이제 4강입니다.
상황이, 어?
스캠 가겠습니다. 스캠. 전진우 대 기성용.
하나, 둘, 셋, 전진우 선수.
전진우.
진짜요?
귀엽게 생기셨잖아요.
아하하.
<laughs> 네, 말모,
약간 말몬가요?
말해
말모.
아, 오케이.
뭐해.
그러니까 옷부터 약간 사기예요.
어우. 기라드가 떨어지네요.
4강까지 오셨으니까.
자, 그리고 천성훈 대 이승우. 근데 이거 사실 오늘 이상월드컵 결승 정해진 거 아닌가요?
와.
거의 우승이 정해진 것 같은데?
그런 거 같아.
찬성은.
수원FC잖아요. 네.
잠깐만.
집중!
아, 근데 이거는 이상형을 뽑는 거니까.
자, 여기 안에 있는 팀 빼고 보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유니폼을 보지 않는 거니까.
유니폼 빼고.
전 천성훈 선수님.
난 이승우 선수.
진짜요?
와.
나 이승우 선수 진짜 좋아했어.
아, 전 천성훈 가겠습니다. 천성훈 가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미남가는 천성훈 선수입니다.
오케이.
네. 약간 이 느낌이죠. 이승우 선수는 제가 같이 친해지고 싶은 좋은 동생.
아,
천성훈 선수는 옆집에 사는 되게 잘생긴 형. 이런 느낌.
아.
이거 너무 어렵잖아.
자, 결승전입니다. 전진우 선수도 꽤 높게 올라왔고, 천성훈 선수도 잘생겼고, 둘 다 잘생겨서 높이 올라왔어요.
벌써 결승이야?
더 하고 싶어요? 64강부터 할 걸 그랬나?
아, 그니까요. 너무 아쉬운데?
<laughs> 어?
저는 전진우 선수.
오!
뭐야?
오, 거짓말!
뭐야 이거?
거짓말!
그녀의 반란이다.
완전
저는 너무
그녀의 반전.
반전인데, 완전?
잘생기시고 너무 미남이신데,
네.
하얘서?
네, 하얀 게 너무 매력적이에요.
아. 근데 실제로 봤는데 까마면 어떡하지?
천성훈 선수 이거보다 좀 하얘요.
어허.
극강의 밸런스.
호.
조금 더 하얀 천성훈 선수님인데 조금 더 까만 전진우
네. 네,
<laughs>
선수님.
네.
그럼 전 조금 더 하얀 천성훈 선수님일 것 같아요.
아, 진짜요?
전 진짜 그 하얀 게 진짜 크거든요, 저한테.
어.
어. 소연 씨는?
저도 천성훈 선수님.
아, 진짜요? 그럼 요대로만 가면?
이대로 가면은 전진우 선수님.
아.
아, 사진이
어렵다.
예.
하얗게 나왔네. 근데 또 어둡게 나왔잖아.
음.
과연?
저는 남자니까 전 천성호 선수 가겠습니다.
와우!
예. 전 천성호 선수 가겠습니다.
미남이신.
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저는 근데 천성호 선수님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서 일단 인천전일 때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러면 한 번도
열심히 맞붙어 봅시다.
예.
저희랑 대전이랑 화이팅!
아, 대전이랑 예.